어, 하겠습니다. 네, 잠깐 기도하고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마음 다해 예배하게 하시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우리 모든 삶을 통하여 마찬가지로 주님의 이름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택하신 자들을 귀하게 사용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들 주님 앞에 맡겨드리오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무엇을 힘입어서 나아갈 수 있을지, 자격 없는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을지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고백합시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한 번 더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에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함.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 우리 한 번 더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자격 없는 우리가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주님의 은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아버지 그 십자가의 보혈을 힘입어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예비하신 모든 은혜를 아낌없이 부어주옵소서. 또한 주님 앞에 나아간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온전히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모든 것들을 주관하여 달라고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부르신 자리, 주님께서 세우신 이 자리에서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맡기신 모든 사명을 우리가 온전히 감당하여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들, 부족한 자들, 그러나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이 가운데 모으셨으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이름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에 아버지 우리를 온전히 돌이키게 하는 능력이 함께하도록 성령 하나님 모든 것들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모든 것 맡겨드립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예수의 피를 입어 나아가오니 아버지 기름 부어 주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사모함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고백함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말씀 가운데 역사하셔서 이 말씀으로 우리가 온전히 돌이키는 시간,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 어, 그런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을 주님 뜻대로 주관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로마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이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아멘. 아, 이 시간 양심의 나를 세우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아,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들이죠. 이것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의 소속이 누구인지 어디인지를 증명해주고 나타내주기 때문이죠. 아, 무슨 길을 따르고 있는가, 어떤 도를 따르고 있는가, 이것에 따라서 우리가 어디에 속한 자인지 나타나는 법이죠. 한국 사람은 한국의 법을 따릅니다. 일본 사람들은 일본의 법을 따르지요. 두 사람 중에 누가 한국 사람인지를 보려면 누가 한국의 법을 따르는지를 보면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슨 법을 따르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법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법입니까? 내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이 기준이 무엇인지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자, 만약 하나님을 따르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자, 여전히, 여전히 거룩을 위한 싸움 가운데에 승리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또 넘어져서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지 못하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있어도 그것을 따르고 그것을 따르길 원하는 자라면 소속은 분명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헷갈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소속을 분명히 했으면 좋겠어요. 여호수아가 고별, 이 고별 선교에서, 고별 설교에서 백성들에게 소속을 분명히 할 것을 요구하거든요. 여호와든 아니면 다른 우상이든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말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 앞에서 소속을 분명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따르겠노라 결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이 우리에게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자, 예수님께 속한 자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래요. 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매 순간 매 순간 한시도 빠짐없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말씀하시고 지도하셨다라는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자, 성경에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수십 가지의 방법이 기록되어 있지요. 불을 내리기도 하시고 환상을 보이기도 하시고 귓가에 말씀하시기도 하고 꿈을 통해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기적들은 어, 흔하게 일어나지 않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헷갈려 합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지 않으시는구나. 이런 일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오해하는 것이죠. 과연 그럴까요? 자, 오늘 우리가 주목하기 원하는 하나님의 방법은요, 바로 양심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양심으로. 자, 초자연적인 삶을 산 성경의 인물 중에 대표적으로 바울이 있습니다. 수많은 기적 속에 살았죠. 자, 이 바울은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을까요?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일 절에서 말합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뭐라고 여러분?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 때론 환상을 보고, 때론 음성도 듣고, 때론 꿈에서 어떤 인도하심을 받기도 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양심으로 인도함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바울뿐일까요? 시편 십육 편 칠 절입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자, 이 시편 기자는 밤마다 자신의 양심이 자기를 교훈했대요. 그런데 그 앞에 뭐라고 말했죠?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한다. 즉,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양심을 통해 말씀하신 거라는 뜻이에요. 양심. 자, 우리는 양심의 힘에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너무나 많은 경우 양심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이죠. 그러나 만약 그 양심이 기능을 못하게 된다면 우리는 많은 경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놓쳐버리게 될 겁니다. 자, 아마 오늘까지 신앙생활 하시면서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주님의 뜻을 보여주세요, 이런 기도 정말 많이 하셨을 겁니다. 특별히 우리 청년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 정말 많이 하곤 하죠. 그런데 하나같이 하는 말이 뭐냐? 어, 기도 많이 했는데요, 하나님이 응답 안 주셨어요. 하나님이 말씀 안 하시던데요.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 안 하셨을까요? 음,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셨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을 거예요. 양심을 통해 인도하시는 이 주님의 음성을 못 듣고 혹은 무시해버리고 지나간 경우가 훨씬 많을 거라는 겁니다.
한 신학자는요, 양심을 칼에 비유했습니다. 칼은 칼인데 단단한 칼이 아니라 너무나 약한 칼이에요. 무슨 말이냐? 양심의 날이 살아있을 때는요, 우리가 죄를 조금만 지어도 그 칼이 우리의 가슴을 후벼 파는 거예요. 견딜 수 없을 만큼 너무나 아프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때 그 양심의 목소리를 무시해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 똑같은 죄를 저질렀을 때 그 통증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 칼이 무뎌진 것이죠. 또다시 같은 죄를 반복했을 때 통증은 더욱 사라집니다. 이것을 반복하면 할수록 통증은 사라지게 돼요. 그러다 보면 결국 양심의 소리는 들리지 않게 되는 것이죠. 양심의 칼이 완전히 닳아 무뎌져 버린 것입니다. 자, 만약 이런 상황에까지 처해진다면 하나님께서 아무리 말씀하시고 인도하셔도 그 사람에겐 그것이 어떠한 걸림도 되지 않게 되는 거죠. 하던 행위를 멈춘다거나 혹은 가던 길을 돌린다거나 뭐 죄를 깊이 깨닫는다거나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전에도 나눈 적이 있어요. 화인 맞은 양심이다. 어, 더 이상 양심이 어떠한 기능도 못하는 상태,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없는 상태. 여러분은 가장 최근에 언제 양심의 가책을 저버리셨습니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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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님이 슬퍼하실 것 같은데, 이런 양심의 음성이 들려진 적이 언제이십니까? 만약에 만약에 너무나 오래됐다면 정말 멀리 가신 거예요. 착해서, 착하게 잘 살아서 양심의 소리가 안 들렸던 게 아니라 양심이 힘을 잃어버려서 양심의 가책을 못 느끼고 살 수, 어, 사, 살았을 수도 있던 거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모두 회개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 잘하고 계신가요? 잘 되던가요? 생각보다 진정한 회개는 참 어렵습니다. 왜 회개가 안 되는 걸까요? 그 죄에 대해 양심이 닳아버렸기 때문이에요. 양심의 날이 나를 막 내 가슴을 후벼 파야 내가 눈물을 흘리든 뭐 통곡을 하든 가슴을 치든 진정한 회개가 될 텐데, 양심의 칼이 너무나 무뎌져서 내 가슴을 베어도 아프기는커녕 벤 느낌조차 나지 않는데 어떻게 죄에 대해 진정한 회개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애초에 그게 죄인지도 모르고 죄책감을 느끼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회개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시간, 이 빌리지 타임의 핵심은 돌이킴이다 라고 했습니다. 앉아서 말씀 듣고 아 그렇지, 아 좋다, 은혜 받았다 이렇게 끝나는 예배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돌이키려고, 회개하려고 이 시간 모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 돌이키지 않고 우리가 빌리지 할 수 있을까요? 돌이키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처럼 살 수 있을까요? 돌이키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얻을 수 있을까요? 돌이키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수 있을까요? 안타깝지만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합니다. 그 발걸음을 다시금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은 신기루와 같습니다. 있긴 있는데 만져지지가 않아요. 분명히 있긴 있는 것 같은데 내 삶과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돌이켜야 됩니다. 예수님처럼 살기 위해서 우리는 돌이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양심이 살아나야 하는 거죠. 반드시 양심의 나를 시퍼렇게 세워야 합니다. 이제부터, 이제부터 양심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하지 마세요. 아, 남들 다 하는데요? 아, 그래도 하지 마세요. 아, 나 혼자 이거 안 하면요, 나만 손해예요. 그래도 하지 마세요. 차라리 손해보고 양심의 나를 세우는 게 훨씬 이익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에 살 수 있게 되거든요. 자, 몸이 하고 싶어하는 거 좀 포기하고 양심의 나를 세우는 게 훨씬 이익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진짜 기쁨, 진짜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되거든요. 언제나 그랬듯이 선택은 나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랬듯이 그 책임은 내가 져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이 양심의 나를 온전히 세워서 정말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도 인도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며 동행의 기쁨과 능력을 온전히 누리며 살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 이 기도를 위해서 제가 말씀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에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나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착하게 살면 되나요?
교회에서 예배 열심히 드리면 되나요? 우리가 헌금 많이 하면 되나요? 봉사 많이 하면 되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의 피. 우리가 그 피의 뿌림을 받아 우리 마음이 악한 양심에서 벗어나야지 우리가 선한 마음, 선한 양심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할 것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셨으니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그 피 뿌림의 은혜, 거룩하게 하는 은혜, 우리의 양심을 자유케 하는 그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양심에 그동안 우리가 무시하고 무시 양심의 날이 너무나 무뎌졌다면 하나님 다시 한번 간구하오니 예수의 피 뿌림을 통하여 우리 양심의 칼이 날카로워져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흡입하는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양심을 통해 인도하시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온전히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아버지, 언제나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거하기를 원했는데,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기를 원했는데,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했는데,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기를 원했는데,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양심의 힘을 잃어서 우리가 죄 가운데에 헤어나오지 못하고 죄를 끊어내지 못하고 죄에서 승리하지 못하고 여전히 연약함 가운데 허덕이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쩌면 우리 양심이 이제는 더 이상 기능을 못하게 되는 것 아닌지 너무나 두렵고 너무나 걱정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악한 양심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동안 무시해서 정말 식어져 버린, 닳아져 버린, 굳어져 버린 그 약한 악한 양심에서 예수의 피를 통해 우리가 자유함 얻을 수 있다. 회복을 누릴 수 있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예수의 피, 우리를 위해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게 하여 주옵소서. 양심의 날이 더욱더 날카로워서 우리가 작은 죄 하나하나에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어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죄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아버지를 모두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할 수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없어요. 선하게 사는 것, 거룩하게 사는 것, 주님을 위해 사는 것, 남을 위해 섬기고 사는 것 할 수가 없어요. 우린 너무나 악하기 때문입니다. 우린 너무나 더럽기 때문입니다. 부정하기 때문입니다. 우린 할 수 없어요. 주님 앞에 엎드리며 나아갑니다. 예수의 피를 통하여 악한 양심에서 거룩해지는, 벗어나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자유케 하소서. 아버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합니다. 우리가 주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온전한 회개를 이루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에 회개의 기도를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아직도 우리 양심이 닳아 빠진 상태이기에 우리가 오늘 또다시 저질렀던 죄, 그동안 끊어내지 못했던 죄, 끊으려고 아무리 발버둥 쳤지만 결코 끊어내지 못한 우리의 죄의 습관 가운데에 우리가 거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다 주님 앞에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하나님 거룩하게 살기 원하고 하나님의 법 가운데 거하기를 원했으나 우리가 그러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율법, 아버지 우리 양심이 아버지여 정말 그 힘을 못하고 있기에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 많은 죄 가운데에 살았습니다. 그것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회개합니다. 이 시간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우리의 발을 잡고 끊어내지 못했던 우리의 죄악이 있다면 아버지 시간 끊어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 우리의 모든 악한 습관들이 이 시간 온전히 어, 돌이켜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회개의 은혜를 달라고 우리 시간 어, 죄사함을 바라면서 주님 앞에 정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회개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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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입에 얼마나 많은 죄악들이 가득했습니까? 우리 입 가운데 얼마나 많은 악독을 뿜어냈습니까? 저주를 뿜어냈습니까? 아버지여, 우리 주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미워했습니다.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여, 이 쾌락 가운데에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노력은 했다고 하나 여전히 죄가 주는 쾌락을 잊지 못해 아버지 그것 가운데 우리가 살아갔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죄를 죄로 여기는 은혜를 주옵소서. 더욱더 죄를 죄로 여기는 은혜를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아버지 우리의 음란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음란함을 용서하소서. 아버지 우리의 교만함을 용서하소서. 우리의 게으름을 용서하소서. 아버지 우리의 미워, 미워하는 마음, 용서하지 못한 마음, 사랑하지 못한 마음, 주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지 못하는 마음, 아버지 남을 위해 시도, 기도, 기도하지 못한 그 모든 것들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아버지 용서하소서. 용서하소서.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여, 사명보다 하나님의 나라보다 아버지 나의 성공과 아버지 나의 유명이 먼저였습니다. 용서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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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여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악한 마음 아버지 우리 돌이킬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여전 우리의 양심이 그 힘을 잃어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지만 아버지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우리 양심이 주님 앞에 더욱더 날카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예민하여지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주님 앞에 나아갈 담력을 얻었사오니 은혜를 입었사오니 아버지를 주님께로 인도하셔서 우리 모든 삶 거룩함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고 우리 거룩을, 거룩함을 통하여 만나는 모든 사람들 우리로 말미암아 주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말씀 함께 하실 우리 주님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아멘. 주여, 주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